안녕하세요 여러분, 경제와춤을 박종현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저는 지난주에 조금 좋은 일이 있었는데요. 제가 지난 2016년에 출간했던 이 금리는 경제의 미래를 알고 있다는 책이 벌써 7쇄가 넘게 판매가 돼서 요번에 새롭게 개정판을 출간했습니다. 요번 개정판에서는 새로운 그런 내용들도 좀 있고요. 또 전망들도 업데이트 됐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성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현재 출판 관련해서 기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고요. 관련된 영상은 다른 쪽에 있으니까 한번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요일에 만나는 주간 전망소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주의 시장 흐름 한번 살펴봐야죠. 지난주의 시장 흐름을 보시면 제가 이제 그동안 계속해서 주식시장이 과매수 국면에 왔다. 좋은 것들은 좀 선반영됐고 이제는 조금 유럽 경기의 둔화라던가 이런 쪽에 조금 우려 이런 것들을 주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글로벌 증시가 전체적으로 상당히 큰 폭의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다우 나스닥 2% 중반대의 하락세를 보였고요. 우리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상해지수가 그동안 계속 상승세를 보이다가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이 기대감들은 좀 선반영된 반면에 이제는 그 기대가 과연 충족될 수 있겠느냐 이런 우려들이 생기면서 지난주 주간 단위로 상당히 오랜만에 지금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주식시장이 약세를 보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채권시장 강세를 보였고요. 글로벌리 미국 금리가 지금 10년짜리가 한때 2.7%대 중반까지 올라갔다 지난주에 다시 또 2.6%대 초반까지 좀 하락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이 글로벌 채권시장의 강세를 이끌었고요. ECB도 또 통화 완화 기조를 강화한 것도 영향을 줬습니다. 우리 국채 금리도 소폭이지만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외환시장을 보시면 달러 강세가 다시 재개된 흐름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위험자산이 좀 조정을 받다 보니까 안전자산인 달러화의 강세가 나타났고요. 특히나 우리 이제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에 그동안 오랜 그 박스권 상단이었던 1130원을 훌쩍 뚫고 올라가면서 지금 1136원까지 상승폭을 높였습니다. 제가 이제 환율은 조금 아래쪽으로 봤었는데요. 이 부분들은 제 생각보다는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온 그런 삶이 됐습니다. 원자재 시장도 전체적으로 유가라던가 구리 이런 경기와 연관된 것들은 조금 부진했고요. 반면에 다시 안전선호 현상이 커지면서 이 금가격은 상승하는 이런 모습들로 지난 한 주를 마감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다음 주 주요 경제지표랑 이벤트 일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한 주도 뭐 여러 가지 경제 이벤트와 그 지표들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일단 눈에 띄는 거는 월요일 날 그 11일 날 미국의 1월 소매 판매가 발표가 됩니다. 지난달에 이 미국의 소매 판매가 상당히 부진하면서 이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를 촉발시켰는데요. 요번 1월 지표가 이제 얼마나 좀 회복이 됐을지가 관심인데, 지금 컨센서스 나오는 거 보면 전월 대비 보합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12월 지표가 상당히 부진했는데 1월 지표가 그 위에서 못 올라온다는 거는 미국의 소비 여건 자체가 이전에 비해서는 지금 둔화된 흐름이 좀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보합 정도 수준 나와가지고는 이걸 좋게 보기는 어렵고요. 지난달 떨어졌던 부분들 상당히 만회해야 될 텐데 지금 여튼 전망은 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요일 날 보면 우리나라의 이 고용지표 발표되는데요. 뭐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는 뭐 기본적으로 뭐 현 정부에 대한 어떤 반감은 없어요. 하지만 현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이 경제정책에 대해서는 상당히 조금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는데, 올해도 지금 최저임금이 급격하게 인상이 되면서 고용시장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2월 달에도 취업자 수 증가수가 상당히 좀 부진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뭐 1월도 상당히 부진했는데 얼마만큼 또 충격을 줬을지가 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목요일 날에는 이 중국 쪽 지표가 발표가 되는데요. 2월 달 산업생산 또 2월 소매 판매가 있습니다. 지금 중국이 전인대를 계속 진행 중에 있는데, 지난주에 이 중국 경제 성장률 올해 전망치를 6%에서 6.5%로 기존의 6.5에서 하향 조정을 지금 했거든요. 그래서 이 중국 경제에 대한 둔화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뭐 이제 시장에서는 그래서 중국 정부가 부양책을 내놓을 거다, 이제 이런 기대감들로 조금 낙관적인 성향을 보이고 있는데, 팩트는 일단 뭐 중국 경제가 둔화되고 있는 건 사실이죠. 뭐 이런 부분들이 또 지표를 통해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에는 아우 참 얘기하기도 좀 지겨운데 이 브렉시트 관련된 투표가 있는데요. 원래는 다음 주 화요일 날 수정안에 대해서 영국 의회가 이거를 받아들일 거냐 말 거냐인데 아마 부결될 것 같고, 지금 관심은 이 14일 날 목요일 날로 예정되어 있는, 그러면 이제 브렉시트를 연기할 거냐 말 거냐 하는 건데, 뭐 현재로서는 연기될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혹시나 연기가 안 되고 no 브렉시트로 간다라고 한다면 또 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을 겁니다. 다만 가능성은 좀 낮게 보고 있어요. 그리고 금요일에는 뭐 미국 쪽 산업생산 또 소비자 심리 발표되고요. 가장 관심은 역시 BOJ의 통화정책 회의입니다. 최근에 글로벌 중앙은행들이 다시 또 이 통화 완화 기조로 속속 복귀하고 있어요. 연초부터 이미 연준이 그동안의 이 hawkish한 정책 스탠스를 dovish하게 바꿨고요. 지난주에 ECB 회의 있었는데 마리오 드라기 총재가 유럽 경제 성장률을 대폭 하향 조정하면서 당초에 이 양적 완화 흡수하는 것도 올해 연말로 미뤄버렸고요. 또 새로운 긴급 대출 프로그램 3차 TLTRO도 시행하기로 했고, 제가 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꾸준히 유럽 경제 생각보다 상당히 안 좋다. 우리가 지금 미국하고 중국 쪽에 정신이 팔려 있는데 유럽 경제에 상당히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결국 지난주에 그게 이제 반영이 된 거죠. 유럽의 성장률 하향 조정되면서 전반적으로 이 글로벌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좀 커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바통을 이어받아서 이번 주에 있을 이 3월 BOJ 회의에서도 최근 일본도 상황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 주요국들이 다시 또 이 통화 완화 기조를 복귀하는 이런 모습들이 좀 보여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어서 바로 이번 주 주간 전망 금융시장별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식시장부터 살펴보면 주식시장 그동안 제가 조금 과열 계속 경고를 해왔었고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지수들이 다 크게 조정을 받는 이런 모습들인데요. 안타깝게도 당분간은 조정 장세가 좀 이어질 걸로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일단은 그동안 작년 연말 그리고 또 올해 초부터 이 글로벌 증시의 반등을 이끌어냈던 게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이제 기대감들, 또 연준이 통화 정책을 생각보다 긴축으로 안 하고 다시 완화 기조로 갈 수 있다, 이제 이런 기대감들이었는데 이미 좀 반영이 됐고요. 이제 결국은 주가는 이 기업 이익이 어떻게 되느냐 부분이 중요한데, 지금 미국이나 한국 할 것 없이 올해는 지난해 대비 이 상장 기업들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지금 떨어질 걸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지난해에 이 감세에 대한 효과들이 상당히 기업의 이익을 높여놨는데 올해는 감세에 대한 약발이 작년만큼 없을 거니까 그런 부분이 좀 부진할 거고요. 국내의 경우에는 지금 수출이 마이너스이잖아요. 수출의 물량 자체는 크게 떨어지지 않았지만 수출의 단가가 낮아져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기업 이익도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기본적으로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대표 IT 기업들의 기업 이익이 낮아지면 국내 전반적인 상장 기업의 기업 이익 올라가기 어렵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부담스럽고요. 그럼 이제 언제까지 조정 장세 이어질 거냐? 다시 반등할 수 있는 실마리는 있느냐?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뭐 큰 추세는 약간 이제 고점을 확인하고 조금 전반적으로 트렌드는 좀 아래쪽으로 향할 걸로 보고는 있는데 중간중간에 반등은 있을 수 있거든요. 다음번 반등의 모멘텀은 이제 나빠지는 지표도 조금 좋아져야 되는데 제일 빨리 좋아질 수 있을 만한 지표가 바로 경기 선행지수입니다. OECD 경기 선행지수도 그렇고 국내 경기 선행지수도 그렇고 지금 상당 기간 계속 하락세를 보였기 때문에 더 나빠지기도 어려운 환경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빠르면 한 2분기, 뭐 늦어도 하반기 정도에는 워낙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수준에는 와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게 좀 확인이 되면 다시 또 주식시장이 좀 반등의 모멘텀을 찾지 않겠느냐. 그 전까지는 뭐 급격한 가격 조정은 아니더라도 기간 조정 형태로 주식시장은 조금 이 조정 장세를 좀 보이는 걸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채권 시장으로 넘어가 보면 채권 금리가 지난주에 다시 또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지금 뭐 미국 금리가 한때 10년 기준으로 2.7% 중반 갔다가 다시 또 뭐 뚝 떨어졌습니다. 결국은 글로벌리 경기 둔화 우려가 좀 커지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주요국들의 통화 정책이 다시 또 완화 기조로 속속 복귀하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금리의 상단은 좀 확인이 된 것 같고요. 다시 좀 금리 하단으로 돌아온 모습으로 좀 확인이 되고요. 이번 주에 있을 BOJ 회의도 역시 좀 도비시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역시 금리의 하단 부분을 좀 더 탐색하는 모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한국은행은 여전히 금리 인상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데요. 뭐 미안한 말씀이지만 한국은행 전망 틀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니고요. 지금 한국은행이 금리 인상 가능성을 열어두는 거는 이 정책에 대한 신뢰감만 갉아먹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 금리 인상 깜빡이는 지금 고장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시장에서는 뭐 한국은행이 올해 금리 인상할 거다라고 전혀 안 믿습니다. 시차를 두고 뭐 올해는 아니더라도 뭐 내년도 가면 결국 또 한국은행도 금리를 인하하는 환경으로 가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직은 금리 인하까지는 뭐 너무 많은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기준금리와 인접해 있는 단기 쪽 금리는 사실은 하방 경쟁이 좀 높을 거고 중장기물 위주로 금리가 조금 점진적으로 낮아지는 이런 모습들이 앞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외환시장 살펴보면 지금 달러 인덱스가 뭐 연준의 통화 완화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무색할 정도로 지금 다시 고점 부근까지 지금 강세를 보였어요. OITP라고 하는 신흥국 대비 달러화도 지금 좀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러면서 우리 원달러 환율 지난주에 박스권 상단 1130원 화끈하게 뚫어내면서 지금 1136원까지 와 있습니다. 최근에 달러 강세는 미국이 좋아서가 아니라 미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들이 너무 안 좋아서이고요. 미국도 안 좋아지는 게 보여서입니다.
이 달러화는 약간 양면성이 있어요. 미국 경제의 펀더멘탈도 반영을 하지만 글로벌 경제가 좀 안 좋아지면 안전선호 때문에 달러가 강해집니다. 근데 글로벌 경제가 안 좋아지는 환경이 아이러니하게도 미국 경제가 안 좋아지면 또 달러화도 강해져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달러는 달러 스마일 이런 게 있다고 그랬죠. 달러가 강할 때는 미국 경제가 아주 좋을 때와 그 다음에 미국 경제도 안 좋을 때 요 부분에서 달러가 강해지고요. 미국 경제가 그냥 뭐 고만고만하면서 글로벌 경제가 좋아지는 요 아래 구간만 달러가 약세를 보입니다. 지금은 달러화가 강해지는 부분이 글로벌 경제도 안 좋고 미국 경제도 좀 안 좋아지는, 그러면서 다시 좀 안전선호가 커지고 있는 이런 환경에서의 달러 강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원달러 환율 당분간은 조금 상향 압력이 좀 우세해 보이고요. 새로운 박스권, 이제는 기존의 박스권 상단인 1130원이 하단이 되고 전고점인 1145원, 요 정도 레인지가 새로운 박스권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원자재 시장 살펴보면 지금 국제유가가 신나게 올라오다가 2월 말부터는 지금 횡보 국면이에요. 아무래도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들이 좀 커져서 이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금 가격의 경우에는 2월 말 이후에 상당히 빠르게 하락하다가 지난주에 다시 조금 반등하는 모습들을 보였는데요. 안전선호 현상이 커지다 보니까 다시 또 금 가격이 좀 힘을 내고 있는데, 뭐 기본적으로 상승세를 좀 이어갈 수는 있는데 전고점을 뚫어내면서 이렇게 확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거는 저는 그렇게 가능성 크게 보지 않아요. 그래서 지난주에도 지금 뭐 금 가격이라던가 원자재 가격들은 전반적으로 좀 박스권 흐름 보고 있어서 가격의 흐름이 좀 제한적인 이런 상황일 것 같아서 오히려 지금 같은 때에는 일정한 레인지 안에 갇히게 되면 높은 금리를 주는 뭐 원자재 관련 DLS 상품이 좀 유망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뭐 아직도 그 전망은 좀 유효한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주간전망소 살펴봤고요. 이번 주에도 여러분 다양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 주 동안 건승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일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